오케이. 1과의 본문 1번 보자고. What 무엇입니까? 의문사지는 그냥 그대로. What are your big dreams in life? 당신의 큰 꿈은 무엇입니까? 삶에서 큰 꿈은 무엇입니까? Perhaps 아마도 your goal is to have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으로 보어짐. To have a perfect body. 완벽한 그지 몸매를 가지는 것. Complete a marathon. 마라톤을 뭐 하는 거? 완주하는 거. 혹은 되는 거래. 동사원형 3번이 되겠지. A best-selling author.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는 것일 것이다. 그러나 despite 전치사 뭐뭐에도 불구하고 having a strong will 그치? 가지는 것에도 불구하고 강한 의지를 to achieve these goals 그치? 오케이. 뭐 어디 갔어? 이러한 목표들을 <laughs> 성취하기 위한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앞에는 strong will 강한 의지 꾸며주고 있지. 강한 의지를 가지는 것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컴마 찍고 이제 주어 you may find yourself 뭐 하고 있는 giving 하고 있는 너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발견할 거다 너 자신인데 뭐 하고 있는 너 자신이야? giving 하고 있는 너 자신을 발견한대. Giving up after just a few days 단 며칠 이후에 포기하고 있는 너 자신, 너 자신이 포기하고 있는 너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Why 의문사 Do I keep failing to achieve my goals? 왜 나는 계속해서 ing하다 실패합니까? 뭐 하는 것을 to achieve my goals 내 목표를 성취하는 것을 왜 계속해서 실패합니까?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시간 동안 we focus on 우린 집중하는데 our big goals 우리의 큰 목표에 집중한다. 그리고 big goals are easy 쉬운데 뭐뭐 하기에 쉬운 거지. 뭐 하기에 to부정사 역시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이 되겠지 정도. 뭐 하기에 visualize 하기에 쉽다. 시각화하기 쉽다. We can imagine ourselves feeling. 우리가 상상할 때 우리 자신을 상상하고 있는데 뭐 하고 있는 우리 자신이야? 느끼고 있는 만족감을 느끼고 있는 우리 자신을 상상할 때 in front of the mirror 그 거울 앞에서 만족감을 느끼고 있는 우리 smiling 웃고 있는 우리 at the finish line에서 혹은 singing 노래 부르고 있는 우리인 거지. 그래서 목적격 보어 1, 2, 3이 되겠지. Our books를 signing네, signing, sorry. signing 하고 있는 for our fans. 우리의 팬들을 위해서 signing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These big goals 이러한 큰 목표들은 give 줍니다. 우리에게 direction 방향과 목적을 줍니다. 방향과 목적을 줍니다. In our daily lives에서. 그러나 you should be careful. 너는 뭐 해야 된다고? 조심해야 된다. 뭐를? That 이하를 조심해야 됩니다. 이 이유가 나오는 거지. You don't bite off more than you can chew. 너는 뭐 하지 말아야 된다? 물어뜯지 말아야 된대. 뭐뭐 이상을 물어뜯으면 안 된대. 네가 can chew 씹을 수 있는 것보다 그 이상을 물어뜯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조심해야 된대. Rather than 차라리지, 뭐뭐 하기보다는 차라리 뭐 하기보다는 helping us 우리를 도와주는 것보단 차라리 because가 can tempt us to 뭐 할 수 있습니다. 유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하는 것을 to make unrealistic changes to our lives 만드는 거. 비현실적인 변화를 우리의 삶에서 비현실적인 변화를 만드는 것을 <coughs> 유혹하다 부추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imagine 상상해봐라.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One day 어느 날, 아이고, 어느 날이 왜 주어야? 오케이. 어느 날 you decide to slim 네가 날씬해지는 걸 slim down 날씬해지는 것을 결심했대. 뭐처럼? Like a supermodel 슈퍼모델처럼 날씬해지는 것을 결심한다면 결심했다는 것을 상상해보자. For one week 일주일 동안 you push yourself 넌 너 자신을 밀어붙인대. Far too hard 너무 뭐하게 열심히 at the gym 그지? 너무 심하게 열심히가 아니라 너무 심하게 그지? 어디 헬스장에서 너를 너무 심하게 몰아붙인다. You injure your leg 너는 너의 다리에 부상을 입고 그리고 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Take 2 weeks off. Take off 할 필요가 있습니다. 2주 동안 그지? 휴식을 위해서 떠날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그 헬스장에서 좀 떨어져 있을 필요가 있다. 휴식을 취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In the end 결국엔 in the end 연결사 you gain weight 넌 도로 살이 찌는 거지. Instead of losing it 살을 뭐 하는 것보다 빼는 것 대신에 살을 찌게 됩니다. 오케이. 1번 이렇게 마무리되고 여기 끝인가? 오케이. 2로 넘어가 보자고.